참 예수님, 오늘은 십이월 구일 행복한 아침 인사드립니다. 묵상할 복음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에서 십 장 일 절, 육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제는 너는 눈에 넣어도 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모든 고을과 마을을 두루 다니시면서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시며 병자와 허약한 이들을 모두 고쳐주셨다. 그분은 군중을 보시고 가엾은 마음이 드셨다. 그들이 목자 없는 양들처럼 시달리며 기가 꺾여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수확할 것은 많은데 일꾼은 적다. 그러니 수확할 밭의 주인님께 일꾼들을 보내주십사고 청하여라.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가까이 부르시고 그들에게 더러운 영들에 대한 권한을 주시어 그것들을 쫓아내고 병자와 허약한 이들을 모두 고쳐주게 하셨다. 예수님께서 이 열두 사람을 보내시며 이렇게 분부하셨다. 이스라엘 집안에 길 잃은 양들에게 가라. 가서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고 선포하여라. 앓는 이들을 고쳐주고 죽은 이들을 일으켜 주어라. 나병 환자들을 깨끗하게 해주고 마귀들을 쫓아내어라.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기가 꺾인 사람을 보면 과거의 제 모습을 보는 것 같아 마음이 짠합니다. 기가 꺾이면 온몸의 기가 다 빠져나가서 몸의 수분이 하나도 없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즐겁지 않습니다. 힘이 나지 않습니다. 행복하다는 것, 감사하다는 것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러한 사람들을 살려주십니다. 힘을 실어주고 낫게 하시고 새로 살게 하십니다. 우린 모두 주님의 사랑받는 존재들입니다. 그 존재들끼리 약함에 걸려 넘어져 거친 말로 상처 주고 지나간 시간과 다가올 미래에 매이는 현상으로 옮겨갑니다.
상처받은 마음을 치유하지 않으면 그 상처가 다른 사람을 괴롭히는 데 쓰입니다. 괴롭히려고 해서가 아니라 자기가 힘드니 내뱉는 말로 상처 주는 것입니다. 입을 다물면 우울이 깊어지고 분노가 차서 지나간 시간에 대한 후회가 점점 살아나고 현재를 살지 못하게 합니다. 최근에 만든 너는 눈에 넣어도 라는 노래 들려드립니다. 여러분을 생각하며 만들었습니다. 이 노래를 통해서 얼마나 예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는지 느끼시면 좋겠습니다. 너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나의 귀염둥이 나의 보배, 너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나의 귀염둥이 나의 사랑이다. 지나간 시간을 후회하는 나에게 다가올 내일을 걱정하는 나에게 살며시 다가와 손을 잡아주시니 두려움 저만치 가네. 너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나의 귀염둥이 나의 보배, 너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나의 귀염둥이 나의 사랑이다. 상처난 마음에 빠져있는 나에게 힘겨운 하루가 눈물겨운 나에게 위로의 손길로 새로운 힘 주시니 담대히 걸어나가네.
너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나의 귀염둥이, 나의 보배. 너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나의 귀염둥이, 나의 사랑이다. 지금 이 순간 내가 행복할 수 있는 건 내 마음에 흐르는 멜로디, 사랑의 그 말. 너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나의 귀염둥이, 나의 보배, 나의 사랑이다. 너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나의 귀염둥이, 나의 보배, 나의 사랑이다. 여러분, 그럼 내일 또 만나요. 안녕.